지독한 땀 냄새, 이 질환들이 원인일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내 땀 냄새가 유난히 지독하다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그냥 땀이겠거니 하셨다면 잠시 주목. 사실 지독한 땀 냄새는 우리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답니다. 땀 냄새, 대체 왜 나는 걸까요? 우리 땀은 원래 무색무취. 하지만 피부 위에 세균과 만나면서 냄새가 나는 건데요. 하지만 단순히 위생 문제만은 아니라는 사실. 혹시 이런 질환들 때문에 지독한 땀 냄새가 날 수도 있어요. 당뇨병. 달콤하거나 과일 같은 냄새, 혈당 때문일 수 있어요. 간 질환. 시큼하거나 암모니아 냄새, 우리 몸의 해독 공장, 간이 보내는 신호. 신장 질환. 비린내나 암모니아 냄새, 노폐물이 쌓였다는 증거일 수도. 갑상선 기능 항진증. 땀이 유난히 많고 냄새도 심하다면 신진대사 항진 때문. 액취증. 겨드랑이 땀 냄새가 유난히 심하다면 액취증일 가능성. 그렇다면 지독한 땀 냄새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깨끗하게 자주 씻기. 특히 땀 많이 나는 곳은 꼼꼼히. 통풍 잘 되는 옷 입기. 면 소재가 최고예요. 데오도란트, 땀 억제제 활용하기. 건강한 식단과 스트레스 관리도 필수. 지독한 땀 냄새는 그저 불편함이 아니라 우리 몸이 보내는 작은 SOS 신호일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걱정되는 부분이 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꼭 병원에 방문해 보세요. 건강하고 쾌적한 여름, 땀 냄새 고민 없이 보내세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